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2023년 제34회 공인중개사 시험대비 기출해설 강의 19회 13번 문제입니다. 절대적 취소 사유가 아닌 것 했는데 해부결의 소양 없이 이런 식으로 암기했죠. 3번이 정답입니다. 등록 기준 미달은 임의적 취소입니다. 그리고 2023년에 새로 신설된 게 중개보조원 숫자를 초과해서 고용한 경우, 즉 개공 플러스 소공을 합한 숫자의 5배수를 초과해서 고용한 경우 절대적 등록 취소 고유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원 이하의 벌금이 신설됐다는 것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4번입니다. 중개보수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1번 동일한 중개상물에 대하여 동일 당사자 간의 매매를 포함한 둘 이상의 거래가 동일한 기회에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매매에 대한 거래 금액만을 적용합니다. 점유 개정이죠. 즉 집 팔고 그 자리에서 세입자로 눌러 사는 경우에는 매매에 대한 중개보수만 받을 수 있습니다. 매매와 임대차가 동시에 이루어졌지만 매매에 대한 중개보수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1번이 옳은 정답이 되겠습니다. 2번입니다. 교환계약의 경우 거래금액이 적은 게 아니라 교환은 거래금액이 큰 걸 기준으로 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은 개업공개사의 고의과실로 무효 취소 해제된 경우에 중개보수 받을 수 없습니다. 단 개업공개사의 고의과실 없이 거래 당사자의 이행지체로 계약 해지된 경우에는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약금 등의 반환채무 이행보장에 소요되는 실비는 매수, 임차 의뢰인에게 받을 수 있죠. 그 다음에 5번에 일부 중도금만 납부된 분양권을 중개한 경우 중개보수는 총 분양가가 아니라 계약금, 중도금 현재까지 들어간 금액에다가 프리미엄까지 합산합니다. 실제 주고받는 돈입니다. 분양가가 5억이라도 계약금 5천만 원 들어간 상태에서 프리미엄 5천만 원 붙었다면 실제 1억 주고 거래하니까 1억에 대해서 요율을 곱하는 것입니다. 총 분양가가 아니라 실제 주고받는 돈이라는 게 판례입니다. 이건. 자, 다음은 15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장등록 고용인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1번 고용신고하지 않아도 된다 했는데 고용신고는 업무 개시 전에 해야 됩니다. 고용관계 종료신고는 사후 10일 이내에 신고를 해야 되죠. 자, 그 다음에 2번 소속 공인중개사의 업무상 행위에 대해서는 그를 고용한 개업공개사는 법적 책임이 없다 했는데 업무상 행위는 그를 고용한 개업공개사의 행위로 봅니다. 따라서 법적 책임이 있습니다. 직원이 한 행위는 사장이 한 것으로 봅니다. 자, 고용관계 종료신고는 10일 이내에 한다고 했죠. 고용신고는 업무 개시 전에 하고요. 그 다음에 4번 소공의 경우 인장등록하지 않아도 된다 했는데 개공, 소공은 인장등록해야 됩니다. 정답은 5번이네요. 외국인을 소속공인중개사나 보조원으로 고용을 하는 경우에는 결격사유에 해당되지 아니함을 입증하는 그 국가에 주재하는 대한민국 영사관이 확인하는 공정서류나 또는 증명서류, 아포스티유 확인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또는 아포스티유 확인서죠. 어쨌든 결격사유에 해당되지 아니함을 입증하는 서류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외국인의 경우만. 우리나라 사람은 제출 안 해도 되고요. 자, 16번 옳은 것입니다. 1번 법령은 전속중개계약서에 대한 표준서식을 규정하고 있지 않다. X네요. 거래계약서는 법정서식 없는데 전속중개계약서, 일반중개계약서, 확인설명서 다 법정서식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유효기간은 원칙 3개월 예외 당사자 약정이라고 서식에 정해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입니다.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한 때에는 정보망 또는 일간신문에 비공개 요청하지 않는 한 7일 이내에 공개해야 됩니다. 7일 이내에 이런 말 없어도 오죠. 서식에 7일입니다. 예, 그래서 비공개 요청하지 않는 한 공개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 7일 이내에 공개해야 되는데 만약에 10일 이내에 공개해야 된다, 5일 이내에 공개해야 된다 하면 그건 X겠죠. 자, 그 다음에 4번입니다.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한 개업공개사는 의뢰인에게 서면으로 업무 처리사항을 통지할 의무는 없다 했는데 문서로 통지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전속중개계약서는 3년 보존입니다. 확인설명서도 3년 보존입니다. 거래계약서는 5년 보존이고 매수 신청 대리 관련 서류도 모두 5년 보존이죠. 매수 신청 대리 사건 카드, 매수 신청 대리 대상물 확인설명서, 매수 신청 대리 행정처분 대장 5년 동안 보존해야 됩니다. 매수 신청 대리 관련 서류는 모두 5년 보존입니다. 공인중개사법은 계약서만 5년 보존이고요. 확인설명서, 전속중개계약서는 3년 보존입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